안녕하세요, 로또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4월 16일이네요. 금요일입니다. 내일 주말이고 저도 내일 또 놀러나 좀 가볼까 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또 좋다고 그러고 오랜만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거 스피또 37회차. 자, 오늘 38회차 오늘도 구하러 갔습니다만은 아직 입고가 안 됐네요. 몇 군데 들렀습니다. 아직 대구는 입고가 안 된 것 같아요. 자, 스피또 2037회차 현황 말씀드려야죠. 4월 16일 기준입니다. 자, 오늘 기준이고요. 출고율 81%. 이제 점점 귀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1등 2매 남았습니다. 10억이고요. 2등 5매 남았습니다. 1억이고요. 3등 49매 남았습니다. 1100입니다. 자, 오늘 스피또 2000. 어제도 뭐 댓글에도 조금 성적이 안 좋다고 하셔서 오늘 2장 더 엎었습니다. 12장 준비한 거 12장 준비했습니다. 자, 38회차 나오기 전에 37회차를 조금 더 성적을 내고 갔으면 좋겠는데 뭐 열심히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여기는 좀 찌뿌둥하거든요. 그거와 반대로 오늘 복권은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첫 장은 또 일단 낙첨으로 가네요. 요새 그 댓글 중에도 그런 댓글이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은, 제가 그래서 10장씩 구입을 하다가 10만원치 지금 구입을 한 상태인데도 그전만큼 그렇게 긁어서 잘 나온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사실 밑에 금액들이 위에 금액을 줄이고 37회차 오면서 35회차에서 건너뛰면서 위에 금액들을 줄이고 밑에 금액을 많이 지금 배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확률은 진짜 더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이, 이게 느낌인지 제가 운이 안 좋은 건지 저만 유독 그런 건지. 근데 또 댓글에도 그런 댓글이 또 들어있더라고요. 이야, 이거 뭐야 이거. 자, 3장 연속 자 낙첨이네요. 자, 이게 왜 이래. 언제까지 낙첨될 거야? 자, 당첨을 가보자. 그래. 아, 참. 당첨 하나 보기 힘드네. 자, 3장 연속 낙첨이었는데, 자, 4장째 당첨이 되네요. 자, 금액은 나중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래도 이번 주말은 좀 뭐 지난주도 뭐 괜찮았습니다만은 그 전에 주말이 몇 주가 비가 왔죠. 비가 와가지고 어디 뭐 사실 벚꽃도 요번에는 많이 사람들이 못 봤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도 보러 가려고 했다가 뭐 몇 주 연속 주말마다 비가 오는 바람에 아예 못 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자, 요것도 낙첨입니다. 확률이 왜 이래 이거. 그래도 이번 주말은 날씨도 좋으니까 한 주간 쌓였던 스트레스도 좀 푸시고 어디 좀 다녀오시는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왜 이래 이거. 와, 뭐, 야, 이거 미치겠네. 자, 오늘 낙첨 연속입니다. 오늘 뭐 역대 최악 나오나 진짜? 왜 이래? 자, 아직 1등 2매가 남아있는데 뭐 1등뿐만 아니고 2등 3등 다 여유가 있게 남아있는데도, 자, 일단은 누가 들었는지 또 그 사이에 당첨 복권 하나 올라옵니다. 자, 두 번째 당첨. 자, 연속 당첨 한번 노려볼게요. 왜 이러는 거야? 자, 이게 좀 하도 요새 또 댓글들도 그러고 이러다 보니까 끓기 전부터 하마 이게 안 될 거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긁으니. 자, 낙첨. 야, 너무 낙첨이 많은데. 자, 이야, 다른 분들은 긁으면 어떠신지. 자, 저 낙첨입니다. 댓글에다가도 글 좀 남겨주십시오. 다른 분들 또 잘 나오시는 분들 잘 나오나? 내가 잘못 샀나? 복권 사는 집을 바꿔야 되나? 자, 일단 당첨이긴 한데요. 지금 12장 긁었고 한 두세 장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거까지 포함해서 3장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지금 이제 2장 당첨되어 있는 상태고 요거까지 3장 당첨입니다. 자, 일단 당첨. 자, 당첨이고요. 2장 남았네요. 2장 남았는데 3장이니 지금 이제 요 2장은 당첨 다 됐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 이야, 그냥 미당첨이네. 아, 제가 요새 또 댓글 때문인지, 자, 낙첨. 머릿속에 또 생각 자체가 좀 뿌리 박히게 좀 안 나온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지배적이라서 그런지 더 안 나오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일단 다 긁었는데요. 자, 낙첨입니다. 자, 오늘 결국 당첨 복권 3매입니다. 3매. 또 연속 당첨 없었고요. 자, 그러면 금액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10억 나왔고, 1100만원 나왔고, 1억 나왔고, 자, 1, 2, 3등 다 나왔죠? 2만원 나왔고, 그러면 얘는 4,000원 아니면 2만원이겠네요. 자, 그것도 아니네요. 자, 2,000원, 4,000원 또 밑에 있었네요. 자, 2,000원 당첨. 자, 2,000원 당첨. 자, 1100만원 나왔고요. 4,000원 나왔고요. 10억 나왔습니다. 자, 2만원 나왔고요. 자, 아직 1억 안 나왔죠? 자, 1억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택도 없고요. 자, 2,000원. 1억 저 밑에 있었네요. 자, 2,000원 당첨. 자, 2,000원 당첨. 자, 4,000원. 1,100만원 나왔고요. 자, 10억도 나오네요. 따라서 1억도 나왔고요. 자, 1, 2, 3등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2,000원 아니면 2만원이겠네요. 자, 보이십니까? 자, 2만원. 자, 2,000원 당첨. 오늘 그럼 결국 2,000원만 당첨됐는데 오늘 이게 뭔가 아쉽군요. 오늘 또 약간 그것도 하고. 자, 2,000원 오늘 3장 당첨됐습니다. 4,000원짜리 하나 없이. 자, 그러면 좀 더 긁어보죠. 오늘은 제가 몇 장 남은 것들이 아직도 많이 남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자, 이게 몇 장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장. 자, 일단은 가리는 거 없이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인데 뭐 당첨을 많이 못 보여드리면 장수라도 좀 더 보여드리고 주말을 보내시게끔. 자, 아, 이래도 낙첨이야? 자, 낙첨. 자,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을. 아, 저도 정신건강에 해로워 가지고 이제는 슬슬 너무 안 나오니까. 자, 이것도 낙첨입니다. 보자, 8장 연속으로 낙첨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래도 좋다. 뭐 어떡하겠노. 자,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장 연속 낙첨이 되겠습니까? 설마? 어디까지 가나 보자. 자, 3장 연속 낙첨. 자, 낙첨. 자, 낙첨 붙는 복권 왜 이렇게 많은겨? 이러면 총 20장을 긁는 건데 20장에서 얼마나 걸리나 보겠습니다. 자, 뭐 더 이상은 낙첨이 될 수가 없었던 모양이네요. 자, 당첨 하나 올라왔습니다. 당첨 하나 올라왔고요. 옆으로 돌려놓겠습니다. 자, 연속 당첨 올라오네요. 연속 당첨 올라왔습니다. 자, 연속 당첨 올라왔고요. 아, 이제 조금 그래도 낫네요. 어쨌든 뭐 금액이 얼마 되든 어느 정도는 금요일인데 저도 기분 잡치기 싫고 보시는 분들도 조금이라도 하려고 긁었는데, 아, 낙첨이 계속 나와서 좀 우려했는데 그래도 좀 당첨이 좀 나오고 나니까 좀 낫네요. 자, 일단 낙첨 요것도. 자, 이야, 당첨이 뭐. 자, 당첨입니다. 일단 당첨. 자, 마지막 한 장입니다. 자, 그럼 오늘 20장 긁었죠? 총 12장에 8장을 긁었으니까. 자, 스피또 2037회차 20장의 결과는, 자, 요것도 낙첨이네요. 와, 낙첨 너무 많아, 진짜. 자, 낙첨. 자, 요, 이제 당첨된 금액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000원, 1,100만원, 10억원 빠르게 나와줬고요. 자, 1억까지 나왔네요. 그러면 2만원 아니면 2,000원이네요. 자, 2만원 밑에 있겠네요. 자, 2,000원 당첨. 2,000원 당첨. 자, 제일 위에니 밑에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억. 자, 2만원, 10억원 나왔고요. 뭐니? 4,000원 정도 나왔네요. 자, 그러면 얘는 2,000원인가요? 2,000원 아니면 2만원이겠죠. 자, 2,000원. 자, 당첨. 2,000원 당첨.
연속 당첨이었는데 얘가 2,000원이면 얘도 1등은 아니라는 소리네. 자, 1억 나왔습니다. 4,000원 나왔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1,100만원 나왔습니다. 자, 10억 아직 안 나오고 있죠. 자, 10억 안 나오고 있는데 보이십니까? 10억이 위에 있네요. 자, 오늘은 운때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운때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뭐 4,000원짜리 한 장 없이 다 2,000원인데 뭐 그래도 당첨 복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자, 오늘 20장 긁어서 6장 당첨됐고요. 다 2,000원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 주는 뭐 어차피 놀이삼아 하는 거니까 더 이상은 열받지 않고, 자, 왜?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자, 오늘 금요일 한 주의 마무리들 잘 하시고 또 주말 또 재밌게들 보내시고 다음 주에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다음 주에 38회차를 구할 수 있으면 38회차를 구해서 다음 주에 좀 더 높은 확률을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십시오.